홀리워크 교회를 섬기는 조헌태 목사입니다. 좀 발음이 어렵죠? Holy Walk with Jesus, 주님과 함께하는 거룩한 걸음인데 저희가 전도하려고 나갔습니다. 홀리워크 교회로 오세요라고 전도했더니 어떤 할머니가 무슨 교회라고? 홀리워크요 그랬더니 할머니가 뭘 홀린다고? <laughs> 네, 예수님으로 할머니 홀리려고요. <laughs> 할렐루야. 네, 홀리워크, 저도 발음이 안 됩니다. 교회를 섬기는 조헌태 목사입니다. 저는 1997년 28살의 나이에 당진 앞에 있는 국화도라는 섬에 처음으로 첫 목회를 나갔습니다. 나이 계산하지 마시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그렇게 이제 첫 목회를 나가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목회를 쭉 감당하면서 또 중형교회, 대형교회 부목사로 섬기면서 많은 훈련을 받게 되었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목회가 되는구나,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라고 다 배워서 제 속에 체화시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제주 열방대학 가서 2년 정도 선교단체 훈련을 받았습니다. 거기에서 제자훈련학교, 또 중보기도학교 여러 가지 많은 훈련을 배우면서 준비를 했고, 하나님 늦은 나이에 50이 다 돼가는데 개척에 대한 마음을 주셔서 늦게 개척을 하게 되었습니다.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기도도 많이 하고 그때 배웠던 모든 걸 다 동원해서 이제 앞으로 목회를 이렇게 하면 되겠다 싶어서 목회 계획서를 이만큼 두껍게 작성을 하고 모든 만반의 준비를 가지고 2018년도 11월 달에 은평구에 개척을 시작했습니다. 너무 잘 될 기대를 가지고 개척을 했는데 막상 개척할 때는 그랬어요. 다들 사람들이 보고 야, 그 교회 안 되면 기적이다 그랬는데 정말로 기적이 일어났어요. 개척 시작했는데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laughs> 야, 이게 목회구나. 제가 20년 넘게 목회를 했는데 왜 이렇게 안 되지? 얼마 안 되는 숫자인데 정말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없더라고요. 정말 그때부터 무릎 꿇기 시작하면서 다시 기도하기 시작했고, 그 어간에 코로나가 또 왔잖아요. 가지고 가뜩임데 코로나까지 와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은 딱 두 가지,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밖에 없더라고요. 그렇게 제 밑바닥을 치면서 목회를 시작하는데 제 아내는 그날 어느 날 우리 김록이 목사님을 영성으로 접한 다음에 그 다음부터 거기에 빠져들기 시작해서 밤이나 낮이나 그 말씀을 듣더라고요. 아, 뭐 그것까지 괜찮은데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주일날 제가 이제 설교하려고 하잖아요. 하는데 그 설교하기 직전까지 그걸 틀어놓는 거예요. 가지고 아, 여보 지금 주일이야 주일. 내 이제 설교할 테니까 잠깐 끄고 좀 집중하라고. 계속 그거 틀어놓고 보기서 뭘 준비하는 거예요.
그렇게 아내가 이제 실사원에 가고 싶은 마음을 제가 답을 안 줬더니 등록을 안 하고 한 6개월을 말씀 듣다가 드디어 그 해에 12월 31일 날 예배가 끝난 다음에 1월 1일 새벽에 등록을 했습니다. 저는 그냥 못 본 채 했었고 알아서 다녀 그럼 당신이, 나는 그냥 여기서 기도할게 하고 했는데 그 해에 2월 달에 전화가 왔어요. 지금 오픈 세미나, 그때 공개 세미나를 인천에서는 너무 추워서 옷이 필요하대요. 그래서 제가 또 좋은 남편이기 때문에 옷을 갖다 주러 인천까지 갔으면 서울에서 옷을 갖다 줬다 그것을 전달하는 순간 그냥 온 거니까 오늘 공개 세미나야 뭐 그냥 한번 들으면 돼라고 누가 잡는 거예요. 왔으니까 기왕에 그럼 들어볼까 하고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또 어떤 분이 와서 잡더니 부부는 1+1이에요. 그냥 쓰세요 그러는 거예요. 근데 뭔지도 모르고 어떻게 써가지고 실사원 등록이 돼버렸습니다. 그 다음 주에 왔더니 뭘 하래요. 젊은 사람이 나밖에 없다고 그래가지고 했더니 그게 조장이고 또 부기장이었어요. 그렇게 실사원 사역이 시작됐습니다. 아무것도 잘 모르는 상태에서. 그랬더니 저희 아내는 또 굉장히 열심히 특시합니다. 할 건 다 해야 돼요. 그랬더니 좀 있다가 뭘 등록하래요. 3시간이 더 등록해. 그게 뭔데? 일단 등록하라니까 등록을 했습니다. 근데 좀 있다가 테라피라. 테라피가 뭔데? 잘 모르겠 일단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내의 명령에 따라서 기도처도 등록하고 테라피도 등록하고 쭉 따라 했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조금 후에 2022년 6월 20일 날 오산리에서 처음으로 집회가 있었잖아요. 그때 이제 제가 등록팀으로 함께 섬기게 되면서 등록팀 팀장으로 그 이후에 20번 함께 섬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실사원에서 하라는 건 다 했어요. 12단계 하라면 12단계 하고 테라피 하라면 테라피하고 뭐 하라면 다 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잘했죠? 그랬더니 이렇게 열심히 섬겼더니 어느 날 원장님께서 저희 교회에 선물을 주셨어요. 자동차를 선물해 준 거예요. 그것도 여러분 사륜 구동차 아시나요? 사륜 구동차? 사륜 구동차. 박수. 여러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정말 이 차를 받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 목회가 너무 쉬워진 거예요. 그전에는 제가 아무리 힘써도 교회가 세워졌는데 앞으로 가지가 않아요. 앞에서 땡겨도 안 되고 뒤에서 밀어도 안 되고 교회가 가질 않아요. 좀 굴러가면 좋겠는데. 근데 이 차를 받고 나니까 교회가 쑥쑥 굴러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제가 이 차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차는 제가 원장님께 받은 사륜구동차는 바퀴가 4바퀴예요. 첫 번째 바퀴는 3시간 기도처의 바퀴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 바퀴를 달았더니 글쎄 저만이 아니라 주변에 많은 사람이 같이 와서 함께 밤마다 같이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저희 교회는 지금 7차 100일 작정기도 오늘 40 며칠째예요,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매일 밤마다 같이 기도하고 있어요. 그전에는 사실 월세가 아까웠어요. 왜? 낮에 교회가 비니까 얘들한테 빨리 와서 공부 좀 해라, 공부, 그게 남는 거다. 근데 요즘에는 매일같이 와서 매일 밤마다 3시간 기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날 이후 한 번도 쉬지 않고 매일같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도 살아나고 지역 사람은 살아나고 많은 사람이 살아나게 되고 있어요. 두 번째 바퀴는 힐링 치유 상담센터의 바퀴를 달게 되었습니다. 야, 사실 이 바퀴는 저희는 관심이 별로 없었어요. 저는 기도사에 관심이 있으니까. 근데 이제 하라니까 한 거죠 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아하, 이걸 왜 원장님이 이 바퀴를 달아준가 이해가 됐습니다. 정말 함께 하면서 그 영혼들의 아픔을 같이 공유하게 됐고, 정말 그분들의 인생에 가장 큰 문제였는데 이게 해결되니까 삶이 바뀌는 거예요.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이래서 이게 필요한구나 해서 열심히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은혜 가운데 저희가 교회에서 함께 했다가 다음 달이면 이제 센터가 분리돼서 나갑니다. 교회랑 별개 분리돼서 하나님께 영광 올립니다. 이제는 많은 상담팀 여러분과 함께 초대해서 같이 상담사가 같이 여러분이 같이 사역을 하면서 저희 영혼들을 살릴 예정입니다. 세 번째 바퀴는 복음 내비게이션 바퀴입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야, 이 바퀴를 요즘 달고 이제 제가 이번에 이제 우리가 6번째 강의를 했는데 너무 제가 행복하게 됐습니다. 그동안에 뭐 기도도 너무 좋았지만은 목사인 제가 말씀을 가르치니까 와, 내가 막 살아나는 거예요. 내가 말씀을 가르치면서 내가 은혜 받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배운 사람들이 다시 한번 기도의 불을 붙였다가 말씀의 날개를 다루니까 막 날아가고 너무너무 행복해하고 너무 감사하는 거예요. 이래서 이제 여러분 다 강사가 되십시오 하면서 저 훈련을 시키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한 5개 반이 돌아가는데 너무 재밌게 이 말씀을 배우고 있어요. 이제 마지막 한 바퀴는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것은 테라피의 바퀴를 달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정말 이제는 이 지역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제껴버린 영성을 가지고 이제 통관의 영성을 가지고, 그러면 우리 교회가, 제가 개척해서 사실은 준비할 때 많은 준비했기 때문에 정말로 많은 걸 배웠는데 내 마음대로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 차를 받은 다음에는 교회가 쑥쑥쑥 굴러가는 거예요. 이제는 딱 올려놓으니까 조금만 힘들면 쑥쑥 앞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주님 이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 하실 많은 일들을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교회를 섬기신 목사님들, 중간에 포기하지 마시고 저처럼 2년만 버티십시오. 2년만. 2년만 쭉 그냥 시키는 것대로 다 하면은 어느덧 우리 교회 가운데에 이 교회가 잘 굴러갈 수 있는 시스템이 장착이 되게 되고, 그것 때문에 교회는 그냥 주님께서 쑥쑥 앞으로 밀고 갈 줄로 믿습니다. 아쉬운 것은 조금 맛보고는 이거 좀 아닌 것 같다고 포기하는 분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이제 저처럼 또 잘 참고 인내하심으로 열심히 배워서 여러분 섬기는 교회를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거룩한 교회로 세우시기를 바라고, 여러분 모두가 다 사려운 구동차를 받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실사원에 들어온 지가 벌써 2년이 넘어갔습니다. 22년 2월 18일인가 19일로 알고 있습니다. 어느새 시간이 엄청 빠르게 흘러가고 제가 32기로 들어왔는데 벌써 이제 36기가 이렇게 후배님들이 이렇게 오셨어요. 잘 오셨습니다. 여기 실사원들이 안 계시는구나. 저는 실사원이란 자체를 모르고 있었어요. 30기가 가는 동안에 그 많은 시간이 가는 동안에 실사원이라는 자체를 몰랐었는데 어느 한순간부터 저희 집사람이 김록이 목사님의 유튜브를 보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날마다 그 우렁찬 김록이 목사님의 목소리가 우리 집안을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절대 굴하지 않습니다. 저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김록이 목사님의 유튜브를 계속 보는 사모한테 제발 좀 들어가서 들어라, 이어폰 좀 꽂고 들어라, 귀가 따갑다. 그 중에 소리가 하나가 뭐였냐면 이제는 영성이 그만큼 올라오니까 나오더라고요. 할렐루야! 이 목소리가 계속 저를 귀를 울렸어요. 남의 듣는 설교, 제가 부흥사로 다녔기 때문에 그 설교를 안 들어봤겠습니까? 모든 설교를 막 다 들어봐도 항상 이거 졸기도 못하겠다. 원장님 설교는 졸지도 못하겠다. 졸만 하면 할렐루야, 졸릴 수도 없겠고, 지금은 여러분들이 매니아니까 그랬지만 그때 매니아가 아니었던 저는 그렇게 들을 수가 없었어요. 자꾸 시끄럽게 들리고 막 짜증이 나고 왜 저거를 왜 계속 집안에서 마루에 틀어놓고 애들 TV 보는데 TV 소리 이 소리 막 제가 귀가 좀 예민해요. 그랬던 상황에 저희 장모님이 구정 때 저를 부르시더라고요. 이제 우리가 절하러 갔죠. 절하러 갔는데 여러분들 여기 아까도 간증하신 분도 사모님 끌려와가지고 다들 실사원 등록하셨어요.
저는 사모 때문에 실사원 등록을 안 하려고 그랬던 사람 중에 하나였는데 세배를 하니까 세뱃돈을 주시더라고요. 10년 넘게 세뱃돈을 안 주셨는데 세뱃돈을 봉투에다가 딱 주시는데 조건이 있더라고요. 실사원에 등록하면 주겠다. 봉투가 이렇게 두꺼운 거예요. 얼마? 어떻게 잘 알아요? 나는 보지도 않았는데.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받았잖아요. 밤에 받았으니까 이게 하나님의 응답인가 보다. 매번 물어보는 거예요. 아, 실사원 등록할 거예요? 할 거예요? 우리 집사람 맨날 할 거예요. 그러니까 더 하기 싫은데 왔어요. 그리고 제가 그때 부흥회를 다니는 기간이었기 때문에 또 여기 왔는데 젊다고 총무를 시켜주는 거예요. 여기 오면 혜택이 있어요. 죽어지지 않고 끝까지 영원한 것이 있더라고요. 근데 처음에 와서 보니까 제가 배우러 다닌 전도 세미나, 두나리 컨퍼런스, 뭐 아바드, 복음 내비게이션, 뭐 기도 사역하는 사역하는데 다 돌아다녔는데 여기 다 있더라고요. 거기 얼마 쓰고 다녔어요? 몇백 쓰고 다녔어요. 하는데 체계적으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내가 은사 활동을 하고 뭔가를 했는데 이것이 내가 잘못된 건지 아닌지를 분별하지 못했는데 요거 오니까 확실하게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원장님이 하나하나를 그렇게 심하게 해서 막 가르치시는데 30년의 이런 노하우를 책으로 여러분들이 또 실습으로 확실히 이게 좋더라고요. 아, 좋다. 그러니까 아니까 뭐 그 정도 뭐 그랬었는데 이제 제가 김록이 목사님을 만나고 실사원에 등록한 것을 부흥사에서 알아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잘렸어요. 그래서 저는 감사했어요. 거기 가서 이만큼 없어. 여러분들 실사원에 들어오면 여기 설 수 있어요. 네, 그리고요. 또 와서 느낀 게 이제 기장들을 여기서 뒤에 항상 세미나나 부흥회를 하면은 기장들하고 임원들 여기 뒤에 세워주셔요. 근데 처음에 느낀 게 뭐였냐면 뒤에 서 있기만 했는데 그 원장님의 불이 막 손끝에 오는 거예요. 근데 여기 서 있기만 했는데도 여기 앉아만 있어도 이 불이 쭉 타오르는데 그래서 김록이 목사님 하는구나. 그 다음부터 부흥회는 다 따라다녔어요. 네, 그랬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 여기에는 뭔가가 있다. 내가 이 자리에서 뭔가를 하고 있다는 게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네, 그러면서 느끼면서 느꼈던 것의 세 가지가 첫 번째로는 고난 중에 보상이 있다는 거예요. 힘들었어요. 어려웠어요. 저희들 양주로 이사 와가지고 이전 예배를 11월 달에 19년 11월 달에 딱 드렸는데 이 12월에 코로나가 탁 터져버렸어요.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에 있어서 이제 저도 막 갈급하고 안에서는 답답하고 그래서 부흥사를 다녔는데 풀어지지 않은 것들이 여기 오니까 풀어지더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자꾸 이제 이런 시스템을 통해서 뭐가 되냐? 내 신앙이 높아져 가고 내 영성이 올라가는, 레벨이 올라가는, 영성이 올라가는 그런 수준에 올라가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훈련을 통해서 나를 용사로 키워지게 되더라고요. 하나님의 쓰는 영적 군사가 되는, 전차부대가 되는 힘을 가지니까 영적 싸움에 이기면 뭐가 와요? 전리품이 와요. 이 세 가지는 꼭 있어요. 실사원에 들어오면 이 세 가지는 꼭 있어요. 근데 어린아이도 3,000번을 넘어져야 걷는다고 합니다. 골프 선수 아시죠? 우드인가? 타이거 우즈인가? 네. <laughs> 죄송해요. 입이 말라가지고 오늘 발음이 또 띠 안 되네요. 그 사람이 최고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이 스윙 연습이 안 돼서 불편해서 코치한테 물어봤대요. 어떻게 하면 되겠냐 그랬더니 스윙 연습은 3분이면 고칠 수 있습니다. 근데 영원히 고치려면 2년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2년은 버텨요. 거기서 계속 결승에 떨어지고 떨어지고 계속 떨어져서 2년간의 스윙 연습을 고쳐서 최고의 골프 선수가 됐던 거예요. 실사원에 왔으면 단번에 거두려고 하지 마세요. 분명히 끝을 가봐야 되는 거예요. 3시간 기도처를 시작한 후부터 영성이 쌓이기 시작하는데 회개했습니다. 기본 시스템이 안 돼 있는 제가 부흥을 원했고 뭔가 되기를 원했고 내가 원하고자 하는 것을 원했고 하나님이 원하는 뜻이 무엇인지를 달라면서도 결국은 내가 원하는 기도만 하고 있었고 그게 안 되면 좌절해서 누워 있었는데 3시간 기도를 하면서부터 영성이 쌓이기 시작하고 열려지기 시작하고 기본 베이스가 튼튼히 다져지는 곳이 이곳입니다. 일단은 내가 돼야 되고 내가 훈련돼야 되고 내가 그것에 용사로서의 커질 때까지 독수리 훈련법으로 우리는 가시 속에서 고난 속에서 하나님이 세워가더라는 거예요. 지인년에 와서 보니까 좌절하고 슬럼프가 빠져서 진짜 진짜 여기 내가 실사원에 와서 뭐 하는 거지 뭐 하는 거지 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여기다가 갖다 놓은 이유가 있더라고요. 여기 서 있잖아요.
<laughs> 그리고 그러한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이 저에게는, 아까는 조헌태 목사님은 네 바퀴 달린 자동차라 그랬는데요. 저는 말씀과 기도라는 두 날개를 주셨어요. 복음 내비게이션도 하고 있고 하는데, 정말로 하나님 이 딴 데 가면은 우리가 세미나를 다녀봤어도 그때그때 하고 끝이었어요. 남는 게 없어요. 그때 순간 반짝하고 뭔가 될 것 같아서 하고 세미나를 가면 그 순간은 되는데 그게 영원하진 않더라고요. 실사원은 처음부터 끝까지 영원합니다. 한 번 들어오면 끝까지 책임져줘요. 내가 붙어만 있고 내가 열심히 주어진 사명에 사명만 감당한다면 자신 없는 사람도 자신 있게 만드는 곳입니다.
저는 여러분 볼 때마다 힘이 나고 여러분을 볼 때마다 소망이 생깁니다. 예, 아멘 하신 분들에게 소망이 있을지어다. <laughs> 저는 수많은 실패와 상처를 경험하고 신앙과 사역의 슬럼프를 마주하고 이제 소소한 일에 만족하며 살아가다가 실사원을 만나서 내 안에 잠자던 사자를 깨우는 자로 일어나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에서 내노라하는 큰 교회에서 평신도로 8년, 목회자로 10년을 거치면서 기획실장, 비서실장, 방송실장, 배 아프신 모양이네. <laughs> 교회 성장연구소 소장을 경험하면서 한 달에 설교를 40편 만들어내고 5편의 주간지와 월간지를 만들어내는 그런 막중한 사역을 감당하면서 부목사로 승승장구하고 있었습니다. 하늘산 기도원에서 은사집회 강사로 6년 반을 사역했습니다. 모든 예배와 사역에 저는 진심이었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방화동에 봄날교회를 개척했으나 3년 만에 폐업하고 <laughs> 그때부터 하는 것마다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나 보다. 잘 되다가 안 되니까 기운이 더 빠지는 거예요. 그렇게 했던 목회가 꼭 뜬구름 잡은 것 같았습니다. 나의 열정과 에너지를 쏟으면서 뭔가 되는 듯 반짝했지만 돌아보면 나에게 남는 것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냥 퍼주는 사역만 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나의 전의만 상실되었고 안타까움의 연속이었어요.
역사는 일으켰지만 나에게 남는 게 하나도 없는 빈 껍데기 같은 그런 사역을 계속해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2022년 5월 저의 인생에 중대한 기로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집사람을 통해서 <laughs> 집사람 때문에 제가 한 번만 태워다 줘라는 말에 제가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저희가 이제 이 사람이 유튜브를 틀어놓고 이렇게 자요. 자는데 잘 때는 이 유튜브를 꺼요. 패드로 이제 스피커를 통해서 해놓기 때문에 소리가 크잖아요. 근데 잘 때는 꺼요. 근데 제가 집에 오면 어느 날부터 김록이 목사님 설교를 계속 틀어놓는 거예요. 근데 굉장히 거스리더라고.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런데 거슬리는데 귀가 자꾸 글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한 4월, 3월 달쯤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제 패드를 이제 끄고 자는 거예요. 자는데 새벽 2시만 되면 갑자기 패드가 저절로 살아나는 거야. 아, 진짜로 살아나서 자고 있는데 갑자기 할렐루야! <laughs> 이 미쳤나? 그래서 아예 <laughs> 패드를 아예 꺼버렸어요. 꺼버렸는데 껐는데 살아나는 거야. 그런 일들이 계속되니까 제 마음에 아, 이게 뭐지? 우리는 반복되는 속에서 하나님의 어떤 메시지를 받을 수 있어야 되잖아요. 계속 표면적으로는 거부를 하는데 자꾸 귀는 그러가고 <laughs> 설교는 뭐라고 하는지 귀를 가고 예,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5월 달에 돼서 우리 집사람이 나를 한 번만 태워다 달라는 거예요. 태워다 주러 갔는데 예, 왔으니까 한 번만 들어보고 가라는 거예요. <laughs> 레파토리가 다 똑같잖아요. 예, 남자들은 순진해. 남자들은 바보 같아. <laughs> 그래 이제 들어갔더니 저 사람이 이제 우리 아내가 원장님 손을 잡고 와서 우리 남편이 왔으니까 기도해 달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원장님이 기도를 딱 해주시는데 거기서 붙잡힌 거지. 여러분 붙잡히시기 바랍니다. 원장님을 만나서 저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경험하고 나의 기초를 다시 세워가는 실속 있는 사역이 시작됐어요.
당대 훌륭한 프로야구 선수가 슬럼프에 빠지면 그 실력을 회복하기 위해서 1만 번의 스윙 연습을 한다고 합니다. 독수리가 40살의 나이를 돌파하려면 죽을 것 같은 그런 시간을 가져야 되는데 자기 털을 다 뽑아내는 털갈이의 시간을 갖는데 그 시간이 죽음의 고통을 지난다고요. 그런데 그 시간을 지나면 새로운 40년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저는 실사원에서 기초를 반복하는 훈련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단순하지만 기도훈련, 말씀훈련, 예언훈련, 축사훈련, 내 안에 감춰져 있던 놀라운 실력이 훈련을 통해서 다시 살아나기 시작했어요. 그 전에 쏟아내기만 했던 나의 에너지가 이제는 차곡차곡 채워지는 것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저는 원어 설교를 합니다. 그런데 원어 설교에 좀 임팩트가 좀 모자랐어요. 그런데 그런 제 설교에 힘이 실리기 시작했습니다. 예언이 살아나고 신유가 회복되고 축사가 일어나고 기도의 능력이 살아나기 시작했어요. 저는 놀라운 꿈을 꿉니다. 이제 실사원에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실력으로 작은 교회를 회복시키고 그분들이 일어서는 일에 도움이 될 꿈을 꿉니다. 부천 은혜로교회 저 유튜브 사역이 있습니다. 유튜브 사역에 놀라운 부흥과 폭발을 꿈을 꿉니다. 저는 우리 조은태 목사님처럼 사륜 구동차를 확보하고 백두산까지 원장님과 함께 달려갈 꿈을 꾸고 있습니다. 내가 사륜 구동차를 확보하잖아요. 다 죽었어. 기다려. <laughs> 그날을 기다리는 거야. 사륜 구동을 확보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제가 한 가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 실사원을 돌아보니까 저에게도 위기가 참 많았어요. 중도에 힘든 일이 있어서 여러 번 포기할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곳은 다이아몬드가 굴러다니는 곳이에요. 그 다이아몬드는 내가 나를 갈고 닦아야 내가 다이아가 되는 거예요. 그런 기회가 여러분에게 열려 있어요. 여러분, 기본을 닦으십시오. 훈련하는 자리에 나오십시오. 만약에 제가 중간에 포기했다면 이 모든 거는 전문 용어로 나가리가 됐을 거예요. 조금만 진심으로 여러분 수업에 참여해 보세요. 수업에 참여하는데 마음은 딴 데 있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실사원은 여러분을 다이아몬드로 깎아주는 곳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이 깎여야 돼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걸 그대로 내 것을 중요하다고 여기면 그냥 원석밖에 안 돼요.
위기가 와도 조금만 내 생각 내려놓고 하나님의 원대한 꿈을 꾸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 안의 꿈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꿈이 뭔지를 발견했어요. 에스겔 16장 6절에 보니까 피투성이가 돼도 어떻게 하라고요? 살아있어. 그러면 영화로 화려한 날을 보게 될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는 화려한 날을 꿈꿉니다. 원장님 뒤에서 화려한 날을 소망하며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여러분, 실사원으로 훈련받으러 오세요. 감사합니다.